오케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야.
아, 누가. 아, 왔어요.
네. 뭐예요?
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, 이상한데, 이거. 아.
아, 가방 떨어졌어요.
떨어져?
네. 아, 저 새끼 왜 이렇게 걸어다녀, 씨.
저희, 기훈씨, 커피 마실래요?
왜? 갑자기?
네, 아, 날 덥잖아요. 내가 사줄게.
나 그럼 비싼 거 먹어도 돼요?
아, 나 누구예요?
양.
그쵸, 나 양은 재범이에요. 아, 범현 씨 이런 것도 안 해줬죠? 아, 빨리, 빨리, 빨리 골라요, 빨리.
저 그러면 저 블루베리 스무디 제일 큰 사이즈로 하나만 해주세요.
오, 블루베리 스무디 제일 큰 사이즈.
예.
아, <laughs>
예. 예.
아이스 아메리카노.
예?
오케이, 아이스 아메리카노 콜.
아니, 나 블루베리 스무디 진짜.
아이스 아메리카노 제일 큰 사이즈.
저런. 아, 진짜 사람들.
그 원하는 거 맞죠? 나는 바닐라 라떼.
그냥 아메리카노는 다 녹았어, 씨. 이게 뭐야? QR코드. 오늘의 운세. 소신대로 하세요?
아, 부럽다. 앞으로도 날 위해 소신껏 해주세요.
배우님은 뭐 나왔어요?
아, 뭘 궁금해요.
아, 보여줘요. 같이 뽑듯이.
아, 됐어.
아, 보여달라.
아, 오지 마요, 좀.
아, 떨어졌다, 씨.
아이, 그, 저 맨날 다 떨어뜨리고. 아, 내 건, 씨, 아, 니 거 떨어뜨리지 왜 내 거 떨어뜨리는데, 씨. 아, 오늘 진짜. 아니, 하여튼 이거나 저거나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, 진짜.
아니, 왜 난리 나한테.
야, 빨리 나랑 같이 가요. 짐 싸요, 빨리.
어딜 가요?
우리 둘이 첫 번째 스케줄.
아, 알았어.
아, 빨리 싸요, 빨리. 그 내 거 한 번만 더 떨어뜨리기만 해봐요, 진짜. 꽁꽁 싸매고야 끈이니까.
저 새끼 죽일까?
아, 제발, 제발.
여기 어디예요?
조용히 좀 해요, 좀.
아, 여기 어디냐고!
아, 무당집 저렇게 있잖아요, 무당집.
무당집에 여기 왜 왔는데?
아, 뭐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여기가 그렇게 용한 집이래. 방송 나왔다니까.
어디?
그, 니 혼자 시점.
응?
확실하지?
좀 신뢰가 있는데?
그, 당연하죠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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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뭔데? 어? 뭔데?
들어오세요.
저게 뭐야?
확실히 용하네. 이제 준비해요.
아까 연날린 거잖아.
아니, 뭔 연날려요. 내 인생이 이래잖아. 정확히 짚은 거라니까.
저 딱 봐도 돌 뭐예요 지금?
신발 벗고 들어와요. 이 헌 기운은 가라. 신발 똑같이 벗어.
아, 맨발로?
네. 들어가겠습니다.
맨발로 뭐 하는 짓거리야?
아, 빨리 와요. 나 무서워요.
박범현?
아, 무슨 범현 씨예요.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
돈 내려요.
내야죠.
내요.
내요.
내가?
네.
왜?
아이씨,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
매니저니까.
아, 일단, 네, 제가 낼게요.
진짜.
아, 갚아요.
네. 네, 갚을게요.
보냈습니다.
보냈습니다. 깜짝이야.
이름이 뭐야?
양재범입니다.
양 젠물.
제 범이요, 재범, 양재범.
실수.
죄송합니다.
생년월일이 뭐야?
2002년 1월 4일 오전 11시.
2002년 1월 4일 오전 11시 25분 맞지?
우와!
어떻게
어떻게.
아, 용하다니까.
대박이다.
돈.
돈 또요?
예, 원래 이래요, 원래 이래요.
아, 오케이. 오케이.
예.
이제, 보냈어요.
보냈습니다.
신령님 알려주세요.
알려주세요.
신령님 도와주세요. 신령님 보여주세요. 너 배우구나.
맞아요. 저 배우예요.
아, 너 어렸을 때 굉장히 유명했었지?
미쳤다.
조금 유명했는데. <laughs> 아, 그래.
근데 문제가 뭘까? 그치?
그걸 모르겠어요.
그게 궁금하지, 그치?
예, 그걸 모르겠어요.
아, 돈 없어요, 진짜, 이번에.
내 생년월일 다, 형!
아, 진짜 돈 없다고.
우리에게 미래가 왔어. 빨리, 빨리, 빨리. 다 맞췄잖아. 그래도 용하잖아.
보냈어요. 갚아요, 진짜.
예.
제발 보여주세요. 신령님 알려주세요.
알려주세요.
신령님.
왔다! 왔다!
왔다, 왔다, 왔다.
왔다, 왔다, 왔다.
우리 이제 성공이야, 이씨.
겸손하게 살아.
에?
주위 사람들한테 막 하지 말고 착하게 살라고.
아, 씨발, 뭐 어디 가나 다 똑같은 소리. 아, 아, 듣지 마, 듣지 마, 나와, 나와.
너 주위 사람들 챙겨야 돼.
뭐 맨날 나한테만 다 겸손하래.
너 네가 연기 제일 잘하는 거 같지?
내가 그렇게 건방졌어요, 지금. 아, 기훈이 형 나와요.
너 연기 못해. 연기 스터디에서 사람 가르치려 들지 말어. 어리석은 놈 저거. <laughs>
신기하다. 잘 맞추는 것 같은데? 대박이다.
20만 원입니다.
나한테 영업질이야, 씨. 아, 같이 가요! 고생하셨습니다. 너무 그런 걸로 실망하지 마요. 그 재미로 보는 거잖아요. 알죠?
기훈이 형.
예?
나 왼쪽이 나와요, 오른쪽이 나와요?
갑자기요?
응. 아이, 나 뭐 그런 걸로 기죽었을까봐. 에? 나 양재범이야. 아, 그래서 뭐 왼쪽이 나와요, 오른쪽이 나와요?
왼쪽?
왼쪽.
예.
아, 나도 그 생각했어. 역시. 아, 저 오늘 집까지 데려다 줘야 돼요.
예.
오케이, let's go!
갈게요.
갑시다.
아이, 박지만 내가 병신이다. 집 앞으로 가면 되죠?
네, 저 늘 가던 곳으로.
예.
나 양재범이야. 내 길은 막지 마. 나 양재범이야. 건들면 혼나.